맛 좀 봐라!
변신!
dudupopto이!
낚시놀이 하자. 도착! 한번 해볼까? 재밌겠다. 와! 지금이 기회다.
맛있겠다.
한 번 더. 좋았어. 마음에 안 들어. 다시 하자. 이리 와. 저게 뭐지?
뭐가 들어있을까?
집에 가자.
신기하다.
뭔가 이상한데? 나한테 맡겨.
어디 보자. 정말 대단해.
우와, 예쁘다. 어? 신난다.
재밌겠다.
나도. 훌륭해.
간지럽군.
이것 좀 봐. 재밌어.
재밌겠다. 훔쳐가자. 장난 좀 쳐볼까?
맛있겠다.
같이 먹자.
멍청하군.
누구세요?
<laughs> 깜짝 놀래켜줘야지. 혼내주마.
봐주지 않겠어.
맛 좀 봐라.
내가 공격할 차례군.
각오해라. 야호! 이겼다!
아직 끝나지 않았다. 변신!
우리가 막아야 해.
간지럽군.
간다!
날 이길 순 없다.
소용없다.
맛 좀 봐라!
으아! 으아!
함께 공격하자.
가소롭군.
이건 놔. 나한테 맡겨.
감히. 저리 가!
지금이 기회다!
이제부터 내가 해결하지.
처치해라!
얼른 도망가자!
그렇게는 안 되지.
이제 끝이다!
좋았어.